이거? 어, 엄마가 줄게.
이거,
이거?
이거,
어, 자, 자, 여기 있네. 시오 여기 있네.
응, 응.
이거? 어, 손으로 하지 말고 엄마가 해줄게. 이거 먹고 싶었어, 시오가.
이거,
어, 알았어. 여기 있네.
아구,
<laughs> 시오 이제 뭐 줄까?
이거, 응, 응, 응.
이거? 그렇게 맛있어? 엄마가 뿌듯하네.
이거,
여기 있네, 시오야.
아,
음, 아, 했죠. <laughs> 이렇게 잘 먹어? 시오가. 알았어, 엄마가 이거 줄게.
이거,
아, 이제 이거. 옳지, 알았어, 알았어. 줄게, 엄마가.
이거, 응, 가가, 그, 그, 그.
응, 아. 아, 같이? 알았어. 어, 엄마가 줄게. 응.